안녕하세요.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다시 찾아뵙게 됐는데요. <laughs> 너무 떨리고 어, 똑같은 거지만 긴장되고, 근데 이번에 크리스탈보다 또 다른 컨셉으로 나오고 있고 어, 약간의 설렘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어, 크리스탈 볼 때는 좀 더 발랄하고 귀엽고 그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딱 보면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 아시겠죠, 여러분? 느낌 아시죠? 좀 더, 좀 더 터프하고 좀 더 강렬하고 하지만 약간의 부드러움이 가미된 그런 느낌의 곡을 제가 들고 찾아왔습니다. 아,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laughs> 생각보다 금방 찾아뵙게 돼서 놀랐죠? 저희도 이렇게 금방 찾아뵙게 될 줄 몰랐는데 오게 되니까 너무 반갑고 좋네요. 저희 이번 앨범 진짜 준비 열심히 했거든요. 저희 진짜 잠자는 시간 줄여가고 진짜 먹는 것도 엄청 줄이고 살도 열심히 빼고 준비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좋게 봐주시고 이번 앨범도 응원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베키들 사랑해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수정하고 계십니다. 예쁘죠?
방금 땀 본 거 아니고요. 그냥 그냥 저 본 거예요. 이쁘게 나오기 위해서. 왜냐면 다음에 이제 개인컷 촬영이거든요.
아하. 아, 개인 거 촬영이에요, 이제?
아니 사실 군밤만 더 찍고 개인컷 촬영인데 제가 크리스탈 때도 첫 번째로 찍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제목이 미정인 아직 제목이 지어지지 않았는데 이번 노래도 첫 번째 개인 촬영을 스타트를 만들었어요.
그렇죠. 개인 촬영에 대한 이제 준비는 잘 되어 있나요?
당연하죠.
어, 역시 프로.
역시 프로.
역시 이 집과 좀 달라, 이 집과 좀 달라요.
음.
음.
역시 태어질 성계. 근데 저 진짜 스무 살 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스물한 살이에요.
와, 벌써요?
이번 활동 끝나면은 내년이 되겠죠?
그렇죠.
용피디님은 몇 살?
음, 띠. <laughs> 네, 둘, 셋.
음.
네.
이렇게 인터뷰식으로 찍지 말고 자연스러운 걸 찍어주셔야죠.